안녕하세요, 탐닉가들입니다. 귀촌 이후 삶을 고찰하며 동시에 탐닉할 줄 아는 여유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하고 싶었던 것들을 느리게 하나씩 해나가는 일상을 담고 있어요. 오늘은 강원도 내 다른 도시들을 탐험해봤습니다. 길이 정말 좋아서 바이크 타시는 형님들도 구경하고, 삼척엔 무슨 현수막이 걸렸나 둘러보고, 맛집에도 가고, 양도 보고, 접시째 차도 마시고, 봉다리는 카페에도 들렸어요. 친구의 신혼집도 구경하고 결혼식에도 다녀왔답니다.
와, 우리 깨끗해 보여. <laughs> 여라. 봉다리 오이야가? 뭐?
아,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떼 안 먹고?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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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에 손 있을 때만 앉고, 약간 앉아.
응. <laughs>
랠리 하는 것 같다, 랠리.
응.
요새 여기 인사 인사 드리는 중이에요.
아, 받았어.
왔다 가면 돼요.
와, 식권을 이렇게 해주는구나.
이건 좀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이 부부의 취향과 취미는 꽤 다르겠지만 마치 처음부터 커플이었던 것처럼 두 사람이 하나인 듯 잘 어울려서 너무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그런 모습을 보다가 제비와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전혀 다른 유년 시절을 보냈고 자라온 지역도 다르고 키 차이도 크고 성향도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도 닮은 점이 있다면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이야기에서의 결이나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 정도일까요? 하지만 이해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또 행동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건 또 다른 선택의 영역이니깐요. 그럼에도 요즘엔 처음 뵙는 어르신들께서 두 분 닮았네요 하셔서 좀 의아합니다. 제비는 길쭉하고 저는 동그란데 혹시 풍기는 분위기가 닮아졌을까요? 만난 이후 이십사 시간을 거의 함께 지내면서 서로를 귀엽게 보려는 마음, 조용한 농담을 주고받고 서로에게 배우려는 태도가 생긴 덕분인지 싸우다가도 다시 평정을 찾는 탄력성 같은 게 자라난 것 같아요.
어? 궁금해? 오고 싶어? 오토바이를 타시나 보네, 사장님이. 오토바이가 있네.
음.
여행 오셨어요?
어, 아니요, 저희 고성 사람인데, 예, 예, 고성, 고성에 이제 귀촌에서 살고 있는데, 강릉 놀러 왔다가 올라가는 길에.
아, 그러세요? 근처에 계시는구나. 네.
아, 이렇게. 어. 아, 저기에 무슨 쓰리디 프린터 샀다고 막 올라온 거 본 것 같아. <gasps> 텃밭도 예쁘게 꾸미셨다. 와, 이런, 이렇게 앉아가지고 옹기종기 자리인가 봐.
오토바이 타고 놀러 오기 좋겠네.
응.
빨대야?
응.
음.
우와. 봉달아, 여기는 손양군이래. 손양, 아, 손양면.
손양면. 음.
오늘 산책 많이 하네, 봉달이.
네.
아이고, 이 새끼야.
나라.
다른 날, 멀리 나갈 일이 있을 때는 천진침에 들려서 커피를 사가곤 해요. 이날 봉달이는 응가도 잘 했습니다.
이거 십이 층.
엄청나다. 있는 데서 이 자리가 너무 좋긴 있는데.
국가어항 조성 공모사업 백오십억 임원항 선정됐대. 뭐야, 간성보.
야, 삼척 엄청 크네.
아, 그래?
고성 다 합친 게 뭐 뭐야, 뭐 이만 명인가 삼만 명인가 그랬잖아.
어, 어.
삼척시만 육만 육천 명이야.
아, 그래? 엄청 크구나. 난 고성이 더 큰 줄 알았는데.
과일 있어.
아, 오케이.
와.
일단
우와.
커피랑 차가 둘 다 있는데 커피 먼저 한 잔 하시죠.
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다, 다
아, 좋네.
근데 이, 이 먼 곳까지 오셨는데.
그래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다.
<laughs> 아니, 근데 잘할까?
<laughs> 꽃선물.
이게?
이게 저도 이, 이거
내가 죽이면 어떡하지?
좋은데?
태백에서도 월동을 했어요.
이게 만나기 싫겠다.
네.
그러니까 될 것 같아요.
내 맨날 하는 소리가.
네.
어, 어, 어. 우와.
와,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 근데 이게 무거워가지고 이게 벽, 벽에 걸거나
스텐실? 이거,
네.
아니면은
아, 이거 다, 이거, 음각이네, 이거. 어, 어떡해.
이게 좀 이게 멀리서 보면은 이제
우와.
네.
그림처럼 보이고 이 갖다가 이제 한 건데.
네. 네.
어. <laughs>
<laughs> 어, 진짜 간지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미쳤다. 과일 너 And sister.
이게 왜냐면은 일
감사합니다.
네.
번 트랙이 Liberate Brother고 마지막 트랙이
네. 네. 네.
Sister Sanctified야.
Sanctified.
음.
네.
어, 이제 이제 성스러워진 거지.
성스러운 거예요? 어.
이거 생화예요?
네.
<gasps>
약간 snowdrop이에요.
아,
처럼 만든 거야.
네, 맞아요.
보이차가 들어있는 거죠.
신기하다.
음,
거기 잔 넘어갈 것 같아.
잔이 예쁘다. 이건 녹차, 이건 중국 저기 홍차.
음, 음. 차, 홍차, 이거는 보이.
이거 두 개 같이 해서 요거 열매 들은 거.
음.
<laughs>
음, 중국차는 물에 한 번씩 닦아서 먹어요. 뜨거운 물 부었다가 한 십 초, 삼십 초 뒤에 버리고 사, 매 사자 들어가는 날마다 있네요.
음.
사 일, 십사 일, 이십사 일 이렇게.
물장.
이거 지금 날씨에 심어도 얘는 잘 되거든요. 지금 심어야 돼요.
아,
그냥 이런, 이런데 흙 담아가지고 싹만 틔운 다음에 싹 나면은 그거 이제 심으면 돼요.
음, 음.
밭에 그냥 심어도 되는데 그러면 좀 싹이 늦게 나오니까. 올해 엄청 많이 먹을 거예요.
어머, 근데 씨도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이거 다 농약 처리를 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물에 한 두 시간 정도 담갔다가, 아, 우리
아, 비즈 같아.
신바디가
노지에 심을 거 아니지? 그냥, 그냥 심고 물 넉넉히 주면
음, 음.
디자인도
네.
싹.
아, 귀여워라.
음, 메리골드도 키워볼래요? 이건 제가 채취.
장르가 다양하게 있는데
아, 키운 거를 채취했어요, 씨까지?
네.
그런 되게
우와, 솜씨 엄청나다.
근데 그거 기반의
음. 근데 텃밭에는 꽃을 좀 심어주는 게 좋은 게 어쨌든 열매 잘 맺으려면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영적인 게 되게 강조돼 있더라고.
그래서 음.
잘 만들긴 했더라고요. 사진만 봤는데.
한 냉전을 기준으로.
안녕. <laughs> 와, 되게. 음, 밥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맛있겠다.
예.
감사합니다.
강원도? 강원도에서 이거 먹어야죠.
같은 강원도인데 이렇게 먼 거리일 줄이야. 깊은 산자락 사이로 난 길, 중간중간 나타나는 마을들. 참 신기했어요.
놀라운 점은 이곳이 석탄 산업으로 성장했던 지역이고 지금도 평균 연령이 꽤 젊다는 사실이었어요. 서울에서 이곳으로 이사온 부부처럼 직장을 따라 모여든 사람이 만들어낸 아파트 단지 자체도 굉장히 독특한 공동체로 느껴졌어요. 그렇게 다시 돌아온 저희 집. 마치 우리만의 세상에 사는 것 같은 곳이에요. 새소리 외에 고요함만이 흐르는 이곳에서 손봐주지 못한 달래나무에 길을 만들어주기 위해 오랜만에 지붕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본주의란 단어를 잠깐 꺼냈었죠. 돈을 음, 속물적으로만 볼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먹고 사는 일은 결국 인간의 삶 그 자체니깐요. 결국은 직장이 해결돼야 태백처럼 산속 깊은 외진 곳이라도 사람들이 모이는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도 고성에서 뿌리를 내리는 중이지만 거센 바닷바람에 휘청이고 햇빛에 얼굴이 타들어가는 기미 주근깨의 모습이 새싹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붕이 무너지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가며 하루하루 무사히 보내다 보면 저라는 뿌리도 단단해지겠죠. 사람이나 식물이나 결국 크게 다르지 않네요. 결국은 균형에 대한 크고 작은 선택의 연속일 뿐이에요. 너무 괴로워도 혹은 너무 즐거워도 그런 균형이 무너지면 결국 어딘가에 무언가의 결과가 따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당장은 괜찮아라며 넘긴 달콤한 선택들이 쌓이면 오 년 후, 십 년 후에 나는 어느새 나답지 않은 나로 서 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그렇게 다시 불안이라는 내리막 앞에 서게 될지 모릅니다. 진짜 자유를 위해선 당장의 불편함도 운동하듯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슬프던 외롭던 멋진 나를 뽐내고 싶던 초라하던 사랑이 충만하던지 간에 이 모든 에너지를 건강하게 배출하는 나만의 놀이가 어른들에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강릉, 양양, 속초, 삼척, 태백, 고성까지 강원도에 참 좋은 곳이 많아요.
저희도 강원도에 살지만 이번 여름 휴가는 다시 강원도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계신 곳에서도 여행자의 설렘처럼 에너지 가득한 한 주가 되시길 바랄게요. 늘 그렇지만 자장가 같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